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대민교회 유광수 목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아직은 대민교회 목사라고 이야기하는 게 저 스스로도 약간은 쑥스럽고 약간은 또 어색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봉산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가까이서 뵙게 되니까 너무 좋고요. 아, 친정 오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laughs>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기도 많이 해주셔서 또 저희 교회 그리고 저희 가족들 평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큰 변화는 아직은 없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뤄주실 역사를 기대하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의 기도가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늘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더 열심을 가지고 또 주님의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해야겠다는 생각을 또 이 단에 올라오면서 또 하게 됐습니다. 교회를 이제 담임하면서 나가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참된 리더란 어떤 리더일까? 참 리더에 따라서 그 공동체가 어떻게 바뀔지 또 어떠한 길로 갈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일하시는 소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의 말씀은 룻기인데 이 룻기 짧은 말씀이지만 여기서 우리는 이 두 사람의 리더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엘리멜렉과 나오미라는 이 두 사람이죠. 객관적으로 그 조건들을 보게 되면 이 엘리멜렉이 훨씬 더 좋은 조건과 그리고 자질을 갖춘 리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남자였고 따르는 식솔도 많았고 재산도 이제 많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나오미가 리더일 때는 집안의 남자들은 다 죽고 없었고 빈털터리에 홀로 된 며느리 룻만 따르고 그나마 따르던 다른 며느리 오르바는 다시 모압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조건 좋은 엘리멜렉이 리더였을 때는 그 공동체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몰락했지만 조건이 열악한 나오미가 리더로 교체되면서부터 이런 대반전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똑같은 공동체이지만 그 공동체를 누가 이끄느냐에 따라서 공동체가 내리막길을 걷기도 하고 그 반대 현상을 걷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리더가 누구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나타나는 리더의 조건들이 공동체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결정적 리더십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6절을 보면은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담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여기에 중요한 두 단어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듣고라는 단어고 또 다른 하나는 돌아오려 하여라는 단어인 것이죠. 지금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과 재산을 모두 잃고 주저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오미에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는 소문이 유대로부터 들려오게 됩니다. 이 소문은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단지 소문이 그녀의 귀에 들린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 소문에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 듣고라는 단어와 돌아오려 하여라는 단어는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 듣고는 동기이고 돌아오려 하여는 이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육신의 귀에 유다의 풍년이 들렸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 소리가 나오미의 영적인 귀에는 하나님의 소리로 들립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라. 여기서 돌아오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슈브라는 단어가 1장 6절부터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14절까지 무려 6번이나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오미는 소문과 함께 들려오는 이 영적인 소리에 그냥 모압 땅에 앉아 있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 자신의 몰골은 영말이 아니지만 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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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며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용기를 얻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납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나오미에게 직접적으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실 일을 하셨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가운데 나는 소리가 이제 국경을 넘어서 모압에 살고 있었던 나오미의 귀에까지 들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듣고 나오미가 일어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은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어머니가 밥하시는 소리가 부엌으로부터 들립니다. 그리고 이 밥 냄새가 납니다. 맛있는 반찬 냄새가 납니다. 그러면 그 소리와 냄새로 인해서 우리는 특별히 밥 먹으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지 않아도 무슨 준비를 하죠? 밥 먹을 준비를 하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말씀은 하지 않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유다에 하시는 일이 나오미에겐 하나님께서 유다로 돌아오라 부르시는 소리로 들린 것입니다. 모압과 베들레헴 사이에 길이 있는데 이 길 위에 네 사람이 네 종류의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 네 사람은 엘리멜렉, 오르바, 나오미 그리고 주인공 룻입니다. 이들의 발자국을 보면 엘리멜렉의 발자국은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나 있습니다. 즉 베들레헴에서 출발해서 모압으로 가서 끝납니다. 그리고 나오미의 둘째 며느리인 오르바의 발자국은 모압에서 출발해서 베들레헴을 향하여 조금 나아가다가 다시 모압으로 되돌아갑니다. 반면에 나오미의 발자국은 베들레헴에서 남편을 따라서 모압으로 갔다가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죠. 그리고 룻의 발자국은 모압에서 출발해서 흔들림 없이 베들레헴으로 발자국을 남깁니다. 어떤 기대도 어떤 가능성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베들레헴으로 향하는 발자국을 남깁니다. 이 발자국을 볼 때 엘리멜렉과 룻의 발자국이 정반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멜렉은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가서 끝났는데 룻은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오미의 발자취와 오르바의 발자취가 정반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오미는 엘리멜렉을 따라서 모압으로 갔지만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반면에 오르바는 나오미를 따라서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조금 오다가 다시 모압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엘리멜렉과 오르바의 발자국은요, 모압에서 끝나고 나오미와 룻의 발자국은 이 베들레헴에서 끝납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인기가 있던 한류가 지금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또 자긍심이 되는데요. 노래나 영화, 드라마 끊임없이 최고의 인기를 얻고 이슈들이 됩니다. 요즘 핫한 드라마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재밌게 보시는 드라마 있으실까요? 그 중에 이 무빙이라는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한국판 어벤져스입니다. 이 초능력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유튜브에 짧은 영상들이 뜨길래 잠깐 봤는데 좀 초능력자들의 이야기라 유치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시나리오나 영상 등이 화제가 될 만하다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물론 잔인한 장면들이 있기도 하지만 저는 한 인물의 대사가 꽂히더라고요. 별명이 괴물입니다. 예, 괴물이니까 힘이 세 보이시죠? 그리고 암호명이 포항 구룡포입니다. 예, 고향이 구룡포더라고요. 그래서 암호명이 포항 구룡포입니다. 이 계력의 사나이인데 이 사람의 대사가 꽂히더라고요. 이 사람이 굉장히 순박합니다. 그런데 결코 상처를 낼 수 없는 계력의 사나이입니다. 상처가 나도 계속 재생이 되거든요. 하지만 이 사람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 뭐냐면 길을 찾지를 못합니다. 자기 집을 찾아갈 때도 헤맵니다. 싸움 장소도 길을 못 찾아서 늦게 도착합니다. 여주인공이 길을 못 찾아 헤매는 이 사내에게 숙소 가는 길을 알려줍니다. 그래도 못 찾으니까 데려다 줍니다. 그가 혈투 후에 엄청난 싸움 후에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을 때 초점 잃은 눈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길을 못 찾겠습니다. 예, 포항 쪽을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예, 역시 안 됩니다. 길을 못 찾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단순히 길을 못 찾는 사내의 말로만 들리지 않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막막한 우리네 인생의 모습 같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계력의 사나이라도, 아무리 능력이 출중한 사나이라도 길을 찾지 못한다는 것. 우리도 길치, 영적인 길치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막막한 우리의 모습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모압과 베들레헴을 연결하고 있는 길에서는 길을 찾지 못하는 우리들을 위하여 계속해서 소리가 들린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가 들릴까요? 슈브, 슈브.
룻기 전체에서 돌아오다라는 뜻의 히브리 단어 이 슈브가 전부 12번이 나오는데 이 중에 6번은 모압으로 돌아가는 데 사용이 됩니다. 6번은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라는 데에 사용이 됩니다. 그야말로 어떻습니까? 12번에 6번, 6번 팽팽합니다. 그러면 엘리멜렉, 오르바, 나오미, 룻의 발자국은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것은 돌아가라라는 소리를 자기 나름대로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엘리멜렉과 오르바는 모압에서 부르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모압으로 갔고, 나오미와 룻은 유다에서 부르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유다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지금도 모압에서도 우리를 돌아오라고 부르고 있고 베들레헴에서도 우리를 돌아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들리는 부름을 듣고 어느 쪽으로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은 지금 어디를 향하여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까? 모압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베들레헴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모압에서의 삶은 지금 당장은 재미가 있을지 모르지만 곧 허무해질 것이고 결국 지옥의 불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삶입니다. 반면에 베들레헴에서의 삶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책임지시는 삶입니다. 여러분의 발자국은 어디로 나 있습니까? 열왕기상 17장을 보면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 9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사르밧 과부에게 명령하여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게 하셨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말씀하시기는커녕 엘리야를 처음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무조건적인 믿음과 신뢰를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훈련받은 엘리야 역시 사르밧 과부에게 무조건적인 믿음과 신뢰를 요구합니다. 엘리야가 떡 하나를 만들어 오라고 하니까 사르밧 과부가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밖에 없어서 이 나뭇가지들을 주워다가 그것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이제는 굶어 죽을 날만 기다릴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13절에서 무조건 먼저 자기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가져오고 그 후에 사르밧 과부와 아들 것을 만들어 먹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집에 가서 이런 경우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그런데 15절로 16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사르밧 과부가 한 일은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뿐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였습니다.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이 베들레헴은 한창 보리 추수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오미와 룻으로 하여금 축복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주 이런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직접 찾아오셔서 음성을 직접 들려주시지 않는 대신 우리 주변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소리를 내시며 일하시는 흔적을 나타내십니다. 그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소리와 흔적을 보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반응을 보임으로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으며 문제를 해결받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열두의 혈리증을 앓은 여인, 여리고성에 살던 소경, 그리고 세리 삭개오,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여호와의 궤를 옮겼던 다윗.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적인 말씀을 들은 것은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소리를 듣고 마음의 감동함을 받아서 반응을 했더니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교회를 그럭저럭 다니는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술과 담배를 무척 즐기셨다고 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술을 마셨고 아침이면 밥보다 술을 먼저 찾았습니다. 이렇게 술과 담배를 즐기다 보니까 어느 날 몸에 이상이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배가 점점 불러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하니 의사가 말하기를 간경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부인 집사님을 따로 불러서 오래 살아야 6살밖에 못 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부인 집사님은 많은 사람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자기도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남편은 술을 안 마셔도 복수가 차고 손발이 부어올랐고 나중에는 정신을 잃고 쓰러져서 몇 번이나 중환자실로 실려갔습니다. 이렇게 아무런 희망도 없는 고통과 절망 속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남편 집사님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듭니다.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밖에 없다. 그런 깨달음이 왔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이 일어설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봉산교회가 부흥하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습관적으로 봉산교회를 우리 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아내에게 교회를 가겠다고 말하고 가누기 힘든 몸을 끌고 주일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내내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제멋대로 살았는지가 생각이 나면서 눈물로 회개를 합니다. 그 교회 목사님은 예배를 마친 후 항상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는데 그날도 아픈 병자를 위한 특별한 신유의 기도를 하시면서 갑자기 오늘 간경화에 걸린 사람이 이 자리에 있는데 나았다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때 남편 집사님은 그 부인 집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아멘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납니다. 배에서 물이 빠지고 몸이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깨끗이 치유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6개월도 못 산다고 했지만 결국 그 집사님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것입니다. 즉 이분의 병은 이분을 죽이는 병이 아니라 슈브, 즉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반응했더니 병이 낫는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슈브의 사인이 있습니다. 즉 돌아오라는 사인입니다. 이 사인을 빨리 깨닫고 반응하고 순종하면 우리의 고난은 빨리 끝납니다. 우리의 죄와 불순종 때문에 수고롭게 움직였던 사람들과 그 환경이 이해되고 사건이 해석되고 헤매던 길에서 하나님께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편을 따라 모압으로 간 나오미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직접 나타나셔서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은 모압 땅에서 살고 있던 나오미에게 직접 찾아가셔서 말씀하시며 그의 잘못을 책망하실 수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흘기들긴 나오미를 보시며 소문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듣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나오미로 하여금 스스로 결단하고 돌아오도록 하신 것이죠. 나오미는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모압에 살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겠죠. 그러나 설마 하면서 버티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나오미를 책망하셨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 하더라도 그녀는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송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결단은 나오미가 스스로 결단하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죠. 마치 아이가 잘못한 것을 엄마가 다 알고 있으면서도 아이가 스스로 반성을 하게 하려고 엄마한테 뭐 할 말 없니? 그러면서 기회를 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실 하늘 작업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 하셨지만 마지막 결단만큼은 나오미가 해서 나오미가 축복을 받도록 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바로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나누면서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리더십의 차이점을 생각해 봤습니다. 엘리멜렉은 자신의 좋은 조건과 판단과 결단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같이 사는 것을 금하신 모압에 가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그녀 앞에 펼쳐진 일련의 여러 어려움들을 거치면서 영적으로 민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단지 소문과 하나님의 일하시는 소리를 통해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 성도님들의 주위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소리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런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6번이나 나옵니다. 영의 귀가 열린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오늘 길을 잃지 않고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셔서 주님의 몸된 성전을 귀하게 섬기며 사랑하며 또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된 교회 공동체를 축복하시고 주님께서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 공동체를 통하여 이뤄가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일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소리를 우리가 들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담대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의 사명들을 모두 감당해 나가는 우리 봉산교회 공동체 되어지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